할렐루야. 오늘 아가페 새벽 묵상 함께 오늘 재물과 관련되어서 사순절 기간에 물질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시편 49편 말씀을 통해 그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비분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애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가 자도 되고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편의 1절부터 12절은 아무리 많은 재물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 쓸모없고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는 재물이 가진 한계를 시편 기자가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이 주제를 따라서 세 가지로 함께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재물이 가진 한계는 바로 무엇일까요? 많은 재물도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키는 일에 있어서 아무런 또 도움을 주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생명의 유한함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는 돈이 꼭 필요하지요. 우리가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물질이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부유해지기를 원합니다. 돈이 많으면 의식주 문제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되고 파생되어져 가는 많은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실질적으로 알고 있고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이 삶을 지켜주고 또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할 것이다 라고 또 그것이 영원할 것이다 라고 믿는 사람들은 계속 돈을 모아가죠. 하지만 오늘 시편 기자는 이러한 행동이 쓸데없다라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극단적인 이야기를 하죠.
왜냐하면 그 돈과 관련되어서, 재물과 관련되어서 우리의 죽음의 문제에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물질이 우리의 생명에 있어서만큼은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비록 물질이 우리에게 작은 유익을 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1년에서 5년, 길게는 10년까지 연장시켜 줄 수 있는 도구는 되지만 죽음을 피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물질과 관련되어서, 특별히 물질과 생명과 관련되었을 때 우리의 생명의 유한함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고 이 땅을 살 뿐만 아니라 죽은 이후에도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재물이 가진 두 번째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물이 가진 두 번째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속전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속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죄를 범하였을 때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한 비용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은 이 문제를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 기자는 절대로 그럴 수 없다라고 하죠. 구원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능력이 없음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자리에 있습니다. 부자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의 문제를 유일하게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놀라운 사랑과 계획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지요. 재물을 따르는 인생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따르며 재물을 잘 관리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재물의 한계 두 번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재물이 가진 한계의 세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지 못하는 그러한 유혹에 노출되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부자들은 하나님의 주권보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력을 의지하여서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주위에도 보면 오히려 더 가진 자들, 또 많은 부와 권력을 누리는 자들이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이 세상에서 편하게 먹고 자고 이루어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래 딱히 필요함을 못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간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만큼 부자들이 천국에 들어간 것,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고 자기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간다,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부자들의 특징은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합니다. 특별히 이 부유함을 의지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이 의지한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믿는다라는 단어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부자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부유함, 재력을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들은 물질이 있더라도 그 물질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부자들은 주권을 재물에 맡긴 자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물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 인맥을 말하고 건강이나 돈이나 능력이나 배경 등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진정으로 인정할 수 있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는 그분을 믿고 따르고 있는지를 잘 점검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간략하게 재물이 가진 한계의 세 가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른쪽에 세 가지의 말씀이 1, 2, 3으로 정리되어 있죠. 생명의 유한함, 우리 물질로, 우리의 돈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죄의 용서, 죄의 속죄함도 불가능합니다. 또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는 유혹에 많이 노출되어서 재물을 의지하는 것, 의지한다는 것은 곧 믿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재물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유혹에 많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되는 것이겠죠. 오늘 이 세 가지의 말씀, 물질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그분을 믿고 따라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며 그 하나님의 능력을, 임재와 그 채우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재물의 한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이 물질은 오늘 세 가지의 약속대로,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우리의 생명의 문제, 죄의 문제, 하나님의 주권의 문제를 아버지 하나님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해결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재물에 마음을 두지 않게 하시고 돈을 버는 일에 우리의 모든 세상적인 그런 배경과 지식과 또 사람들을 쫓는 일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오히려 그 모든 요소들을 다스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그릇이 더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 안에서 그 놀라운 일들을 잘 다스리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 맡겨놓으신 놀라운 아름다운 우리의 인생의 꿈들을 펼쳐가고 실현시켜 갈 수 있는 우리 아가페교회 모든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